병인 신미양요사라는 저 책은 우리나라 국방부에서 찍은 거예요.
음,
이제 군인들 보라고 찍은 책인데 내가 이제 전쟁사 쪽으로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제 나온 지도 꽤 오래된 책인데 저기를 오늘은 한번 군사사라는 것도 우리 일반 시민들이 알면은 되게 좋지.
네. 음, 네.
그러니까 6.25도 국제정치라는 측면에서 보고 사회라는 측면에서 보는데 순수히 밀리터리 히스토리라는 면에서 6.25를 또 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한번 병인 신미양요사를 군사적인 측면에서 보자.
네.
걔네들은 정말 그 지구 반바퀴 돌아서 몇백 명이 와가지고 우리나라 몇천만 사는 나라를 그냥 모욕을 주고 갔단 말이죠. 그죠?
음,
왜 우리가 이거 영국이 청나라 모욕 주는 거 보세요.
음,
조그만 나라가 지구에서 저쪽에서 와가지고 청나라라는 큰 나라를 그냥 죽이잖아. 응?
예.
그게 이제 그거를 제일 잘 분석하는 학문이 전쟁사예요. 전쟁사를 보면 아, 이게 이래서 큰 나라가 쓰러지는구나 하는.
음,
그래서 내가 요번 그 조선이라는 나라가 죽은 이유 중에 하나를 군사적인 측면에서 탐구해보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일부러 한번 그 국방부에서 나온 그 우리나라의 국방부 전사편찬위원회라는 그 연구소가 있는데 저거 이름 바뀌었어요.
네. 네.
전쟁사 편찬연구회로 이름을 바뀌었는데 거기 가서 보면은 그 아주 좋은 책들이 많아요.
음,
우리는 어떤 군대를 가지고 있었고 프랑스는 무슨 군대를 가지고 있었고 미국은 무슨 군대를 가지고 덤볐고 걔네들은 왜 싸움을 더 잘했는지 이런 거 얘기들이 다 나와요.
음, 네.
우리는 왜 막 군인들이 잘 뛰지도 못했어.
음,
왜 한국 군인은 못 뛰냐 이거야. 미국은 잘 뛰는데.
음, 음, 네.
그런 것들이 다 전쟁사라는 과목에서 이제 연구하고 그러는 거예요.
네.
이제 그 전쟁을 공부하는 제일 큰 학문이 역사학하고 정치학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치학자들도 전쟁을 공부하고 특히 이제 국제정치학자들 그리고 역사학자들이 전쟁을 또 중요한 대상으로 공부를 해요.
네. 네.
근데 그러면은 왜 너네들은 똑같은 전쟁을 공부하면서 너는 정치학자라고 그러고 너는 역사학자라고 그러냐?
네.
아, 근데 내가 두 가지를 다 해봤잖아요. 그죠? 내가 정치학 박사를 한 다음에 그 오하이오 주립대학 가서 역사학 박사 과정을 수료를 했거든.
네, 네. 네, 네.
그래서 가서 보고서 그때 아는 거야. 아하.
아, 차이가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한국 전쟁을 공부한 사람은 서울대학교 정치학과 교수도 있고 서울대학교 국사과 교수도 있고 연대 정외과 교수도 하고 뭐 고려대학교 사학과 교수도 하고 똑같은 전쟁인데 왜 역사하고 전쟁 국제 정치학과는 뭐가 다를까 했는데 내가 그거를 오하이오 대학 가서 전쟁사 공부하면서 이제 깨달은 거지.
네.
그래서 내가 만든 도표인데 이제 역사학자라는 어떤 사람이 한국 전쟁 1차 대전, 2차 대전을 공부를 했어요.
음, 네. 네.
정치학자도 공부를 하고.
네.
그래서 밝혀낸 사실이 한국 전쟁에는 A라는 요소가 있었고 C라는 요소가 있었다.
네.
1차 대전에는 B라는 요소가 있었고 C라는 요소가 있었다.
네.
그리고 2차 대전은 C하고 D라는 요소가 있었다. 이렇게 역사학자고 정치학자고 공부를 해갖고 저런 결과를 찾아냈을 때 정치학자들은 아하, 전쟁은 C 때문에 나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음, 네, 네. 음, 겹치는 요인에.
모든 전쟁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공부하는 것이 정치학이에요.
예, 예.
근데 역사학자들은 아하, 한국 전쟁은 A 때문에 난 겁니다.
네.
다른 전쟁은 A라는 요소가 없어.
음, 네.
1차 대전은 B 때문에 난 거군요.
음,
다른 전쟁은 그 C는 다 있어.
네네네. 네.
그래서 역사학자들은 아, 1차 대전은 B라는 요인 때문에 난 겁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네, 네.
그리고 2차 대전은 보니까 C하고 D란 말이죠.
네.
근데 D는 2차 대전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역사 공부한 사람은 아, 2차 대전은 D가 2차 대전의 원인입니다 라고 얘기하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laughs> 정치학자들은 일반화를 시키기를 좋아하고 역사학자들은 그 각 전쟁의 특수성을 찾는 걸 좋아해.
네. 음, 네, 네.
그게 조금 차이점이에요. 그러니까 둘은 사촌인데 정치학 공부를 잘하려면 역사학을 알아야 돼요.
오, 네.
그 역사학 공부를 잘하려면 정치학을 알면 좋죠.
네, 네.
그런데 그 두 개를 애써서 구분하자고 그러면은 역사학자는 어떤 사건의 특수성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정치학자들은 여러 사건에 공통으로 나타나는 요소를 찾으려고 노력을 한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음, 네. 음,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혹시? 전투에서는 이겼는데 전쟁에서 졌다.
전, 네.
이게 수많은 전투들이 합쳐서 하나의 전쟁이 되는데 전투를 다 이겼는데 지는 나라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월남에서 배틀, 소총 들고 싸울 때 미국은 한 번도 진 전투가 없어.
어, 네, 네. 음,
근데 전체적으로는 월남에서 미국이 손 띄고 나왔잖아요.
네. 미국이 진 걸로 인식이 되죠.
미국이 진 전쟁이야.
예, 예, 예.
근데 모든 전투에서 미국은 승리했다고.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끈기 있게 덤비는 나라가 이기는 거예요.
예.
더 많이 얻어 터졌어도 결국은 이제 포기하고 가면은 내가 너를 굴복시키러 왔는데 내가 10대를 때렸는데 얘가 그냥 안 쓰러지고 계속 덤벼들어.
아, 음, 네.
그래서 내가 포기해.
음, 아, 아, 내 상처는 큰 거군요.
그럼 내가 배틀에서 내가 이겼는데 전쟁에서 내가 진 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예, 이겼지만.
그래서 병인양요는 전쟁으로 치면 우리가 이긴 전쟁이고 전투로 치면 당연히 졌죠.
아, 네. 음,
그래서 서양의 의도를 저지했고 조선 측은 자기의 의도를 지킬 수가 있었다.
네.
신미양요가 남북전쟁 끝나고서 5년 정도 있다가 벌어진 사건이거든요.
네.
한참 힘이 좋을 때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어,
그 남북전쟁 이기고 북군이 이긴 다음에 이제 그때 미국이 강대국으로 딱 올랐을 때예요.
네. 음,
그러니까 그때 이제 레밍턴이라는 건 지금도 이름이 유명해. 레밍턴 라이플 그러면은 알아주는 건데 그 레밍턴을 가지고 와서 싸웠는데 뭐 저 두 가지는 사실 비교가 될 수 없었고, 그 나중에 급할 때 조선군이 저 총을 거꾸로 들고 그냥 몽둥이로 쐈어.
네. 아, 아, 그런 기록도 있는 건가요?
그런 거야.
아,
<laughs> 그러니까 오죽하면 총을 쏘고 그걸 거꾸로 들고 몽둥이로 거꾸로 들면 몽둥이 되잖아, 그지?
아, 손잡이 쪽으로 그냥 이렇게. 네. 아, 그런 또, 그게 있었군요. 어, 네.
전쟁사를 공부하면 또 그 다른 측면을 또 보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저희가 배경을 지금 병인양요가 일어난 것은 프랑스 선교사를 이게 뭔가 조선에서 그때 탄압하고 살해했기 때문이다로 알고 있는데 아까 저희가 앞서서 이게 요인 뭐 요인 A, B, C 이런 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병인양요는 종교적인 성격이 아주 강한 사건이고,
예. 아, 네.
프랑스 신부 9명을 죽였거든, 어쨌든 간에.
네, 네.
그리고 조선 사람은 8,000명이 죽은 거로 나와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학살이지, 대학살.
음.
그래서 그 종교적인 측면이 많고, 그리고 이제 신미양요는 뭐 종교적인 측면이라기보다도 제너럴 셔먼호라는 그 미국 배, 그거를 이 조선이 불태워버린 데 대한, 근데 복수라고 하기에는 또 거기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 대동강에서 제너럴 셔먼호가 불타고서 신미양요까지는 5년이에요.
네. 네. 음. 음.
5년 동안에 미국이 그것만 생각하고 있었을까를 생각해보면 또 그렇단 말이야. 그죠?
네.
그래서 그는 미국의 힘이 팽창하면서 미국의 제국주의, 그것이 이제 아시아에 와서 다른 나라들하고 경합을 벌인 거죠.
네. 음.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느냐는 전부 다 우리가 후세 학자들이, 후세 연구자들이 그냥 자기 판단이거든.
네. 음.
그래서 그 이에치카가 역사란 무엇인가에서 과거와 현재의 대화다.
네.
우리가 이제 과거 사건을 보고서 내 생각을 막 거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 이거 근데 물론 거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팩트인데, 우리가 이제 공부하다 보면 팩트들이 서로 다 달라.
네. 결국에는 관점에 따라서 그게 달라지는 거군요.
그러니까 관점에 따라서 그냥 해석이 다 달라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신미양요, 병인양요를 한 권으로 공부하면 안 돼.
네. 음.
어? 그런데 5권을 읽었다.
네.
5권이 다 달라.
주장이 다 다른다는 건가요?
<laughs> 주장이 다 달라.
아,
그리고 내가 오늘 우리는 지금 전쟁사로 하잖아요.
네.
전쟁사는 총을 몽둥이로 썼다는 얘기까지 나와.
아,
근데 또 다른 역사에서는 뭐 그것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는 거고요.
네.
그래서 그 역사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아, 우리는 최근의 역사에 대해서 솔직히 잘 모르는구나. <laughs> 그리고 해석하는 사람마다 자기 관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얘기가 나올 수 있구나 라고 보는 거죠.
음. 네.
그리고 또 나는 전쟁사 쪽으로 보겠어. 나는 외교사 쪽으로 보겠어. 나는 한국의 기독교 역사라는 관점에서 보겠어. 그러면 제너럴 셔먼호는 완전히 그냥 전혀 다른 책을 몇 권 쓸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겁니다라고 쓸 수 있는 한 권이 없는 거예요.
너무 다양한 요소들이 있어서 이제 그런 거군요.
한 권은 나올 수도 없고, 이것만 읽으면은 병인양요는 끝입니다는 책은 영원히 안 나와요.
예. 음.
이것만 읽으면 신미양요는 끝입니다는 영원히 안 나와.
음. 결국엔 그러면은 각자 보는 사람들이 나는 어떤 관점으로 이걸 볼 거냐가 중요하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금방 얘기한 역사란 무엇인가?
예. 예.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대화다.
네.
과거와 나의 대화예요.
네.
그러니까 역사학자만큼 역사가 있는 거예요. 역사학자 숫자만큼만은 역사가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아,
신미양요가 100년도 넘은 사건이잖아요.
네.
1871년이니까 150년 넘은 사건인데 새 거를 볼수록 좋아.
새 거요.
새 책을 읽을수록 역사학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학이라는 게 옛날 거를 공부하는 학문인데 책은 가급적 새 거를 읽어라.
음,
그러니까 신미양요를 1950년에 연구한 책하고 2020년의 책하고 둘 중에 한 권 읽으려면 2020년 거를 보라는 거예요.
음, 2020년에 책. 아, 네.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그 새로 발굴된 사료, 없었던 사진을 발견했네, 뭐 이런 것들.
음, 네.
그래서 새 거일수록 물론 이제 연구가 성실하다는 가정하에 역사학은 옛날 거로 공부하면 안 돼요.
아, 네.
역사학 책은 새 책을 봐야 된다라는 우리 그 대학교 때 교수님이 역사학은 다 죽은 사람들 이야기인데 그거 새 책 봐야 됩니다.
음, 네.
<laughs> 그러지.
아, 그런 얘기를 해주셨군요.
어, 우리 다 저거 죽은 사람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은 새 책으로 보세요. 그 남연군의 묘를 도굴했다는 오페르트라는 사람 있죠.
네, 네.
그 오페르트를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은 완전히 무슨 뭐 해적으로 보는데 오페르트가 쓴 책이 있어.
음,
거기에 한국 조선 사람에 대해서 되게 잘 묘사하고 있어요.
네.
체격도 좋고 인물도 잘생기고 그러면서 심지어는 그 사람들은 서양 사람하고 비슷하게 생겼다는 말도 있어요.
<laughs> 어, 그런 얘기도 나오나요?
그러니까 오페르트가 1800 몇 년인가에 그 책을 써.
어, 네.
우리말로 번역도 돼 있어요. 그 오페르트를 우리는 이제 그 왕의 무덤이나 뒤지는 도둑놈으로 치는데 그 전기를 남긴 학자라고.
어, 그렇죠. 약간 파렴치한으로, 예, 생각하죠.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당시를 연구하는 데는 아주 끝내주는 자료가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거기 보면은 우리 그 당시에 조선 사람들을 아주 우호적으로 묘사를 해요.
네. 네. 음,
근데 세계에서 제일 가난하다. 왜? 정부가 잘못돼서.
음, 네.
그런 식으로. 전번에 우리가 언젠가 이사벨라 비숍이라는 그 한국에서는 형편없는 인간들이 만주에서는 너무나 잘 사는 거야.
아, 네.
그러니까 정부의 탄압이 없는 곳에서는 잘하고 있는데, 응?
네. 조선은 착취하는 계급과 착취당하는 계급 두 가지로만 나눠져 있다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뭐 이사벨라 비숍도 그렇게 썼고 지금 오페르트라는 그 땅을 도굴한 우리가 알기로는 완전히 깡패 중에 양아치 이 사람이 쓴 그 조선 방문기지.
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조선 기행이지.
음, 네.
그런 거 보면은 아주 그 괜찮은 자료예요. 그러니까 조선 사람들이 키도 제일 컸다는 거야.
음, 네.
등치도 크고 그리고 심지어는 뭐 내가 오래돼서 기억은 안 나는데 뭐 가발을 얹혀놓으면은 한국 청년들은 서양 청년하고 구분이 안 될 정도였다 뭐 이런 식으로 인물도 잘생겼다고 묘사하고 그래요.
외국인 같다? 음,
중국에서 제2차 아편전쟁 애로호라는 사건인데 이거 아주 웃기는 사건인데 애로호가 그 미국 영국 배인데 애로호라는 게 활이란 뜻 아니야.
네. 네.
활, 화살.
네.
근데 이제 청나라 관리들이 올라가서 이제 거기 뭐 무슨 아편 같은 거 싣고 다니나 이런 거를 이 검사를 하다가 깃발을 영국 깃발을 내려가지고 바다에 버리나 그래.
음, 네, 네. 음,
그래가지고 전쟁의 원인이 우리 국기가 모욕당했다가 전쟁의 원인이에요.
네. <laughs> 근데 이거를 제가 그 보면서 느낀 게, 아, 진짜 힘센 나라는, 무엇이든 명분이 되는구나.
아무거나 이유가 되는 거지.
국기가 모욕당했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우리 지금은 안 그런데 1990년대인가 그 무렵에 우리나라 대학이 전부 반미가 돼가지고 미국 깃발 밟고 다니고 막 그랬어요.
네. 네. 네.
그거 미국이 기분 나쁘면 전쟁 원인이 되는 거. 서양은 그게 전쟁 원인이 돼요.
그럼 아주 그게, 예.
우리 국기가 모욕당했다가 전쟁의 원.
어,
제2차 아편 전쟁은 아주 심플해.
네.
우리 국기가 영국 유니언 잭크가 청나라한테 모욕당했다. 그래갖고 그래서 이제 중국이 완전히 식민지가 되죠.
아,
저거 하고 난 다음에 북경 조약을 맺는데 북경 조약을 맺을 때 그냥 중국이 막 홍콩도 뺏기고 다 뺏기는 게 바로 애로 사건 바로 다음이에요.
네. 네. 음, 네. 근데 그러면 사실 지금도 중국 입장에서는 영국이나 이게 과거에 서구 쪽에서 했던 거에 아주 이를 갈고 있을 것 같은데요.
억울하지. 그리고 100년의 치욕이라고 그러지 그때를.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1842년부터 중국 공산당 정부가 1949년에 성립이 되잖아요.
네.
사실은 107년이지. 근데 그거를 자기네들이 중국 사람들은 치욕의 100년이라고 그래요. 치욕의 100년.
음, 네.
지금 힘이 좀 세졌다고 그 치욕을 갚아주겠다라고 또 나와가지고 또 문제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제2차 아편전쟁이 나고 제2차 아편전쟁 이후에 중국은 그러니까 완전한 불평등 조약을 맺어서 땅도 막 뺏겨요.
네. 음, 네.
그 땅 뺏기는 것 중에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러시아가 뺏은 땅.
음,
러시아가 중국의 연해주를 다 뺏어서 그래서 한반도하고 러시아하고 붙어요.
네. 음, 블라디보스토크 저쪽.
그게 블라디보스톡.
예.
블라디보스톡이라는 도시가 원래 중국 땅인데 그 애로 사건 때문에 아편전쟁 나고 2차 아편전쟁이 진 다음에 서양 나라가 다 뜯어먹는데 러시아는 여기 나눠.
네. 음,
그래가지고 뺏은 데가 바로 블라디보스톡 있는 데예요.
네. 음,
그걸 이제 연해주 700리라고 그러는데 그 연해주 700리를 러시아가 뺏어 감으로써 러시아하고 조선이 국경이 붙어.
네. 음,
그 이전까지는 따로 안 붙어 있는 나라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17km가 북한하고 러시아가 17km가 붙어 있어요.
네.
저 두만강 맨 끝에 동해바다로 나가는데.
음, 네. 네.
그래도 군사력을 증강시키는데 힘썼던 사람이 대원군이에요.
음, 네.
대원군은 한 300년 만에 그래도 제대로 군사력을 그래서 신미양요하고 병인양요를 버틴 거예요.
네. 병인양요를 그래 그나마 뭐 막은 거군요.
그나마 버틴 거라.
예. 근데 이제 그런 지금 서구 열강들이 막 몰려오는 상황 속에서 군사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상황이군요. 조선 왕조는.
이게 그 철종 고종 저 우리 그 지금 내가 본 그 역사책에 군대 숫자는 한 10만 명은 되는 거로 쳐 있는데 10만 명은 그냥 이름만 있고 실제로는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가짜 군대야.
아.
그러니까 서류상의 군대라. 우리 학교 학생이 1만 명입니다. 그런데 다닌 애들이 3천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런 게 의미가 있나요?
네.
그냥 이름이라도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부정부패의 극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름만 올려놓고 군대 안 가고.
어, 네. 어,
그래가지고 실제 병력은 뭐 이제 철종 때는 실제 병력이 35.7%밖에 안 돼.
네.
서류상에 있는 병력하고 다른 거다 이거죠. 고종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땐 우리나라 인구가 거의 2천만에 도달하거든요.
음.
조선 인구가.
네.
근데 2천만인데 병력은 한 3만 명, 3만 몇천 명 정도 있었고 무기는 가장 옛날 무기.
음, 네.
그래서 뭐 병인양요라든가 신미양요가 전부 다 몇백 명 단위의 외국인 부대예요.
음,
그러니까 몇백 명이 감히 한 나라를 점령하겠다고 그러고 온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군사적으로 너무 대비를 안 하고 있었다라는.
네.
그래서 거기에 웃기는 얘기가 나오는데 해안지대는 육군을 보내고 육지 출신을 보내고 산악지대는 바다 출신을 보냈대.
네.
도망가지 말라고. <laughs> 도망 못 가게 하느라고. <laughs> 그러니까 수영 잘하는 애들을 바닷가에 배치하고, 그죠?
아, 네.
<laughs> 아니 제주도 출신을 바닷가에 배치하고 강원도 출신을 산악에 배치해야지.
<laughs> 아, 아, 이게 오히려, 그러니까 뭔가, <laughs> 아니, 진짜.
그러니까 자꾸 병사들이 도망간다고. 그러니까 수영 못하는 애들은 바다를 지키게 하고, <laughs> 그리고 어, 그러니까 도망병 방지 때문에
아, 네. 아, 이게 웃픈 상황이네요. 진짜 도망가는 걸 더 걱정해야 되는 효율적인 운영보다도. <laughs> 아,
그 병인 신미양요 때 그런 거예요.
네. 중요한 지역이라는 얘기잖아요.
강화도는 조선의 목구멍.
예.
강화도가 없어지면 목구멍이 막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그렇게 표현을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랑스 군대가 어디를 막으면 되냐면 저 꼭대기 있죠. 강화도 북쪽.
네.
거기를 막으면은 그러면 서울로 쌀이 못 가.
네. 음,
서울로 가는 쌀길이 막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프랑스하고 미국이 와서 잠깐 있었는데 그때 서울이 난리가 나는 이유는 그게 그 목구멍이니까.
음,
거기를 차단당하면은 그 지금 우리나라의 목구멍은 어딘지 아세요? 대만해협.
음,
대만해협 차단당하면 강화도 막힌 거는 또 조선이 강화도 막힌 거하고 지금 대만해협 막히는 거하고 똑같아요.
네. 아, 네.
이거 대만해협에서 전쟁 나면은 우리도 가서 싸워야 될 판이라.
네.
왜? <laughs> 우리도 위험하니까.
목구멍이니까. 예. 근데 저도 사실은 그래도 대만이랑 중국에서 그렇게 뭐 그런 식으로 중국과 대만 전쟁이 나면은 또 우리는 위협에서 조금은 이제 피해가는 게 아닌가 생각했는데 오히려 엄청나게 경제적으로 타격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한 방울이라도 없으면 죽는 게 석유죠.
예, 예.
석유가 글로 오니까.
그러니까요.
석유가 통과하는 길이니까.
예. 예.
지금은 석유가 통과하지 않으면 나라가 망하잖아요. 3분에 한 대씩 유조선이 오거든.
네.
근데 거기서 그걸 못 오면은 큰일 나는데, 그 저거를 강화도가 가지는 전략적 특성을 조선의 목구멍이었다.
네. 음. 네.
저기가 막히면은 서울로 오는 식량이 이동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때 이제 다 배 타고 강화도 거쳐서 한강 거쳐가지고 서울로 쌀이 들어왔는데, 그 물론 이제 뭐 소 맞춰가지고 오는 방법도 있지만은 그거야 뭐 쉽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배로 날르는 게 훨씬 낫지.
음.
그래서 그 강화도가 그래서 그 우리나라 역사에서 저기를 잘 지켜야 되고 어디야 몽고가 왔을 때는 절로 피하는 바람에 우리가 나라가 죽지 않고 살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몽고가 저 바다를 못 건넜다니까 또.
네.
그러니까 몽고는 대륙의 나라니까 해군이 형편없이 약해가지고.
음. 지금은 이제 뭐랄까요? 세계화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또 대만 해협이 우리의 또 인호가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기 위해서는 하루라도 국제 관계가 끊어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먹는 거하고 에너지하고 밥인데 에너지는 석유의 경우는 100% 해외 의존이고 식량은 몇 퍼센트 의존인 줄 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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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량도 거의 6, 70%는 되지 않을까요?
식량이 우리나라에서 작년에 우리나라 농부들이 1년 내내 만든 거를 고구마 먹으면은 3월 30일 날 끝이야.
예. 네. 네. 3월 30일 날.
이거 뭐냐면은 25%, 24%예요.
네.
우리나라가 식량 자급률이. 그러니까 76%를 사오는 거예요.
아, 아. 제가 아는 것보다 훨씬 낫네요.
낮아요.
예, 25, 25 정도.
그러니까 그 쌀만 자급이 돼.
예, 예, 예.
쌀만.
예.
쌀만 자급이 되는 건 우리가 고기를 먹어서 쌀을 덜 먹기 때문에 자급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하여간 다쳐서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을 4분의 1 정도 치거든.
네.
그러니까 3월 말에 끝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4월 1일부터는 외국 걸 사서 먹는 거라 12월까지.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에너지하고 식량 때문에 국제관계가 끊어지면 한국도 끊어지는 거라.
음,
이제 그러니까 저것도 저게 해적선이라고 내가 그 우리 김영구 교수 같은 분은 해적선으로 보고 해적선으로 보는 사람이 일부 학자 있어요.
네, 네. 음,
무장상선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저기서 저 사건의 어느 측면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얘기가 다 달라지는데 저기에 그 토마스라는 목사를 강조하면은 완전히 저거는 한국 기독교 역사야.
네. 네. 음, 네.
기독교 역사에서 정말 큰 사건이에요.
네.
응? 근데 이제 또 어떻게 보는 사람은 그 토마스 목사라는 놈은 그 제국주의 앞잡이다 말이야. 선교사라고 볼 수 없다라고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음, 네.
그 뭐 우리가 관점이 이렇게 다 다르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음, 네, 네.
그거예요. 그리고 서양 사람들이 동양에 대해서 그 환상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일본은 길이 금으로 덮여 있다는 말까지 있었다고.
음, 네.
그 일본을 그 사람들이 지방구라고 했어요. 지방구.
음,
지방구에 가면은 땅바닥 길거리도 금으로 덮여 있단다. 그게 그냥 완전히 엘도라도야.
아,
꿈의 고향, 꿈의 나라예요.
네. 아, 동양에 대해서.
그러니까 거기 가서 완전히 그 일확천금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 거지.
음,
저거는 조금 전쟁사를 공부하면서 그 이해되지 않는 부분인데 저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싸운 거는 애국심이 이렇게 많았을까?
네. 네, 네. 음,
자기네들이 이 나라가 없으면 나는 큰일 나 그런 거로 싸웠을까?
네.
그런 거는 좀 의문이에요.
저도 사실은 의문이긴 하더라고요.
어, 어,
왜냐면은 그 전에 저희가 뭐 삼정의 문란 이래가지고 양반들은 막 군대 안 가고 그런 게 <laughs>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완전히 하급 정말 억울한 백성들이 저렇게 열심히 싸운 건 도대체 뭘까 하는 그 의문은 나오고 6.25 때 한국군이 싸우는 거를 미군이 보고서 이렇게 열심히 잘 싸우는 군대를 못 봤다 이거야.
네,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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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미국 사람들이 잠정적으로 결론 내리기를 이 사람들은 왕을 위해서 싸우는데 그 왕이 이승만이라고.
네, 네. 아,
이승만이라는 왕의 충성을 바치는 신민이다 이거야.
아, 6.25 때, 6.25 때요?
자유시민이기보다도. 그렇게 잠정적으로 결론 내린, 그러니까 그렇게 잘 싸우는 거거든요.
아,
이거 탈영도 안 하고 위험한 데서.
네, 네.
근데 지금 이 신미양요를 보면은 미군들이 기록을 남기는데 조선인이 너무나 잘 싸웠다는 거야.
아, 네. 음,
그냥 앞에서 뭐 그러니까 총알이 없어지니까 흙으로 집어던지고 돌멩이 집어던지고 이렇게 열심히 싸우는 군대는 본 적이 없다라는. 그 미군 장교들은 그때 전쟁에 아주 이골이 난 사람들이거든요.
음, 네, 네,
남북전쟁도 했고. 그런데 그 조선군이 너무 잘 싸우는 장면을 보고서 그 기록이 서양에 다 남아 있어요.
음, 네,
영어로 된 것도 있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조선 사람들이 그때 예의가 밝아가지고 서양 사람들을 만나면 전부 다 이렇게 뭐 물도 주고 밥도 주고 고기 달라 그러면 닭도 잡아주고 이렇게 부탁하는 걸 잘 들어줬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적대적으로 나오질 않았다고.
음,
근데 이제 병인양요, 신미양요 때 이제 적대적으로 셔먼 그때부터 이제 그 악화가 된 거죠.
음, 네,
그래서 그 조선군이 보인 불굴의 정신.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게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좀 답답한 거가 관군들이 항상 엉겨서 의병이 나가서 싸우는 나라야.
음,
이게 관군이 나라를 지켜야지 의병이 나라를 지키는 게 말이 돼요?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의병이 지킨 경우가 많아요.
아,
임진왜란도 의병들이 그냥 열심히 뭐 그 나오잖아요.
네,
그 승병 얘기 나오고. 관군은 뭐 했냐 이게 도대체.
아,
근데 그 이후에도 전부 관군들은 완전히 바보야.
아, 네,
<laughs> 아니 의용군이 싸워서 어떻게 돼? 어?
음,
관군이 싸워줘야지. 국군이 싸워야지.
네.
우리 <laughs> 민간인들이 이거는
아, 근데 참, 그, 요새도 왠지 전쟁 나면은 <laughs> 뭔가 애국 시민분들이 더 저럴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드네요.
아 근데 이제 지금은 이건 내가 그 아는 나보다도 나이가 몇 살 더 많은 육군사관학교 나온 선배인데 몇 년 전에 자기가 눈 수술을 했대.
네네. 네.
왜냐니까 총 쏠라고.
네. 아, <laughs>
전쟁 나면 자기는 총 쏘러 나갈 거든.
아, <laughs> 전쟁 나면은, 야, 70 중반이신데요.
70대 중반인데 야, 그래서 내가 우리 선배님 같은 분들 때문에 이 나라가 잘 지켜진다고 내가 그럴 정도로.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사실은 이게 지금 박사님 세대랑 저희가 세대가 좀 다르잖아요.
응. 그렇죠.
어떻게든 군대 안 가고 싶어 하는 그게 좀 크거든요. 이게 군대 가면 뭔가 좀 내 인생의 마이너스고 빼면은 뺄 수 있으면 좋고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근데 우리 때도 군대는 가기 싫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피하려고 노력은 안 했어요.
예. 음,
그 고민을 했지, 고민.
음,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야, 군대를 갔다 와서 졸업을 할까?
네,
뭐 번민하다가 나는 대학원 졸업하고 장교로 가서 40개월 근무했다고.
네, 네. 아,
총 근무 시간이 40개월인데 요새는 뭐 우리에 비하면 절반도 안 되더라고 보니까.
네. 예. 참 그런 게 진짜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음.
제가 항상 보면은.
이게 이제 그래도 나라는 지켜야죠.
예.
예, 나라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니까.
네.
응, 응,
박사님께서 추가해 주신 부분이 있어서 이 제너럴 셔먼호와 선교사 측면에 대해서
응, 응. 이것도 내가 읽고서 감동받은 부분인데, 저 친구가 죽을 때 나이가 27이에요.
예, 예, 얘기를 토마스 선교사가요.
토마스 선교사가.
예, 예.
근데 토마스 선교사가 이제 우리나라 일부 사람들은 저게 무슨 기독교 목사냐.
음,
제국주의의 첨병이지.
네. 그러니까 선교사라는 뭔가 탈을 쓰고 네,
어? 어, 선교사라는 탈을 쓰고 그런데 저 사람은 23살 때 자기 부인이 아기 낳다가 북경에서 죽어요.
네,
그래갖고 이제 마음이 참 우울한데 자기가 그 하나님의 소명을 더 받아서 조선을 기독교 국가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전파를 해야 되겠다 해서 백령도에 잠입을 해가지고 한글을 배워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중국 가가지고 이제 한국어, 그러니까 조선으로 올 기회를 찾는데 제너럴 셔먼호라는 배가 마침 온다니까 지가 나도 따라가겠다고, 내가 길도 안 나겠다고 해서 따라 탄 거라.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길을 안내하겠다는 명분으로 따라 탔으니까 제국주의 첨병이 되죠.
음,
그런데 저 사람은 성경책을, 중국 성경책을 1,000권 정도를 실은 거야, 그 배에다가.
배에다가요. 네,
그리고 가는 곳마다 그걸 논아주는 거야, 내릴 때마다.
음, 네,
근데 그 사건, 그 제너럴 셔먼호 사건의 마지막 클라이막스, 배가 불타서 막 뛰어내리고 막 그 열 몇 명이 막 다 뛰어내리는데 저 사람은 그 성경책을 일단 강이 아니다 막 집어던져.
네, 네, 네. 아, 타지 않게끔.
타지 않게 막 집어던지고 그 자기가 한 권을 들고서 물에 뛰어들었다가 이제 겨 나왔는데 잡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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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잡은 사람이 박춘권이야.
네,
<laughs> 박춘권이라는 조선의 무관이 잡혔는데 그 역사를 보면은 그 토마스 목사가 박춘권한테, 박춘권이 칼로 자기를 죽이려고 그러니까 내가 이 책을 마지막으로 선물로 줄 테니까 이 책을 보라고 그랬더니 나는 그런 책은 안 받는다 그러고서 죽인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죽였는데 박춘권이라는 사람이 내가 그 죄 없는 사람을 죽여놓은 건지도 모르겠다. 저 사람이 죽어가면서 선물로 주겠다는 책이 뭔지 한번 읽어나 보자 하고서 갖고 왔다가 이 사람이 우리나라의 그 또 장로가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저 사람이 죽어가면서 준 그 책 읽고 감동받았는데 저 책을 주웠던 어린아이가 12살짜리가 또 다른 박영식이라는 사람한테 이제 그 책을 주는 거라.
음, 네, 네. 박영식이라는. 네. 네.
근데 박영식이는 그 책을 읽지 않고 그걸 전부 다 벽에다가 그냥 그 벽지로 쓴 거예요.
음.
근데 벽지로 쓴 거를 우연히 읽어보다가 또 신자가 된 거야.
아.
그리고 그 책을 줬던 그 12살짜리 소년이 나중에 박영식이라는 사람의 집을 사요.
네.
그래서 그걸 여관으로 쓰는 거야.
음. 네, 네.
근데 그 사람도 그때 신자가 돼 있는데 그때 우리나라 그 기독교 역사에 나오는 마포 삼열이라는 미국 목사가 있어요.
네. 네, 네.
모페트 목사라는.
네.
모페트 목사가 평양에 선교하러 왔다가 그 여관에 들려서 거기 여관의 벽을 전부 다 성경으로 한 걸 보고서 또 깜짝 놀라가지고 그래서 그 여관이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첫 번째 괜찮은 교회가 되는데 그 맨 처음에는 널다리 교회라고 됐다가 장대현 교회로 이름이 바뀌어요.
음. 보고서. 네. 네. 음. 네. 평양의 장대현 교회로.
그 장대현 교회가 그게 동양의 예루살렘이야.
네. 음.
평양이. 그래갖고 기독교가 엄청 부흥을 하는데 1907년에 정말 놀라운 그 하나님의 기적 같은 사건이 거기서 나요.
아, 네.
그러니까 성령 세례를 막 엄청나게 받은 거야.
음. 네.
거기 사람들이.
처음에는 평양이 동방의 예루살렘이었군요.
동방의 예루살렘이죠. 아, 이쪽으로 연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어?
네.
참 지금 엄청난 그 한국 기독교를 만드는 건데
한국도 북한과 달리 이렇게 잘 살게 된, 예, 차이가 나는 이유가 결국은 기독교 입국론이 저 크다고 보거든요. 예.
이승만 박사의 그 4대 정책, 대한민국 건국의 4대 정신 중에 하나가 기독교거든.
그렇죠. 예. 네. 예. 그래서 또 그 기반이 되었던, 어떻게 보면은, 예.
그러니까 저 병인양요, 신미양요는 이승만 박사가 태어나기 전의 일이에요.
네.
<laughs> 신미양요 끝나고 4년 있다가 이승만 박사가 태어나지.
음. 근데 벌써 저렇게 뭔가 그런 토대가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도 참 신기하고, 예.
그렇죠. 그렇죠. 역사 공부가 그냥 하면은 공부할 거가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더 많아져서 문제야.
음.
예?